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하나샤브샤브 왔습니다. 편백진. 와, 고기도 왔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이 고기가 장난 아니죠. 많이 네. 잘 주셨어요. 음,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양지고요. 샤브샤브 편백. 보면은 기분 좋은 게 정말 잘해주세요. 네, 그리고 재료가 신선합니다. 너무 신선해서 이렇게 넣어서 먹을게요. 건강하게 먹어야겠더라고요. 건강하게. 요즘 너무 건강, 아이고, 건강을 안 챙길 때가 많아가지고 건강하게 먹겠습니다. 고기 정말 장난 아니죠. 보여드리면, 이야, 이 고기가 양지 신선하게 쭉 꺼내서 일단 넣어볼게요. 넣고 좀 이따 자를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랜만에 왔어요. 샤브샤브. 한 끼 잘 먹으면 그 보양식 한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바로 하나샤브샤브 오면 보양했다, 건강해졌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. 하나샤브샤브 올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행신동 맛집이에요. 정성스럽게 차려주신 신선한 재료로 건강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올 때마다 내 몸이 건강해졌구나 라는 기분 좋음이 항상 있어요. 음, 양지가 굉장히 맛있네요. 넣어볼게요. 살짝 익혀서 소고기까지 양지.